네, 안녕하세요. 네, 커피나무최바리입니다. 네. 자, 겨울에, 그쵸? 조금 더 고급진 음료가 뭐가 있을까? 겨울은 역시 고급진 음료는 뱅쇼죠, 뱅쇼. 오늘 저희가 이 뱅쇼 베이스 이 두 종류를 업체분께 추천을 받아서 저희도 이게 몰에서 보면은 조금 잘 나가는 걸로 해서 선택을 해보니까 두 종류가 나오더라고요. 아임요, 네, 뱅쇼 베이스, 그리고 흥국에프앤비 뱅쇼베이스, 이렇게 두 종류가 있어요. 이 베이스를 통해서 쉽고 간단한데 정말 뱅쇼와 정말 가깝고 맛있게 만드는 방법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매장에서 하실 때는 와인잔 하셔도 되시고, 와인잔 말고 그냥 머그컵에다가 하셔도 괜찮습니다. 네. 자, 아임요 베이스 70g을 넣어줄게요. 네, 70g. 네, 70g 넣어주시고, 이 건조 과일을 넣을 텐데 아임요에서도 이렇게 건조 과일이 나오죠. 레몬, 오렌지, 그리고 자몽 있어요. 건조 같은 경우는 동그랗게 나 있으면 너무 크면은 컵이 안 들어가니까 손으로 절반 정도 잘 부서지거든요. 그래서 절반 정도 이렇게 부셔주면 넣기 참 편합니다. 말씀드린, 자, 건조 과일, 자, 자몽 뭐 하나 넣으면 조금 뭐 하나 넣어도 되는데 좀 더 데콜 생각하면 두 개 정도씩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쵸? 많이 넣고, 그 다음에 자, 오렌지, 그쵸? 오렌지도 한 두 개 정도씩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오렌지도 두 개. 이제 뜨거운 물을 넣을 겁니다. 뜨거운 물은 210ml 넣으시면 되세요. 이러면 이제 건조 과일에 뜨거운 물이 같이 부어주면은 이게 또 살아나면서 또 향 또한 싹 올라오거든요. 자, 여기 밑에 보면은 이제 베이스가 밑에 깔려 있죠. 그러면 이제 바스푼으로 좀 저어주세요. 좀 저어주시고, 자, 섞이게끔 저어서 주시고, 자, 색상 또한 이렇게 핑크색으로 잘 나옵니다. 자, 이제 마무리는 이제 시나몬 스틱이 있습니다. 시나몬 스틱을 하나 올려주시면 되세요. 뱅쇼 아임요 베이스로 만든 뱅쇼 완성됐습니다. 네, 일단은 뱅쇼 흥국 F&B, 네, 뱅쇼 베이스를 75g 넣고요. 자, 여기다가 이제 건조, 네, 과일을 넣을게요. 네, 오렌지 넣으시고, 자, 그 다음 네, 자몽도 넣고, 자몽도 넣어주고, 네, 그리고 레몬도 넣어주고, 네. 뜨거운 물 220ml 넣으시면 되세요.
이제 먹었자는 만약 하시면 전자레인지에 살짝 한 30초에서 1분 정도만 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밑에 보시면 밑에 베이스에 깔려있죠? 마찬가지 이 친구도 좀 저어주세요. 저어주시고, 자, 마무리는 이제 시나몬 스틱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네, 완성됐습니다. 두 종류 브랜드로 만들었습니다. 네, 뱅쇼 색상을 보시면은 어떤 게 아임요고 어떤 게 흥국 에프앤비인지 혹시 보이세요? 색상이 혹시 농도가 좀 다르거든요. 어떤 게 농도가 좋은지 한번 봐보시겠어요? 네, 그렇죠. 아무리 봐도 이제 아까 만들 때 보이시긴 하셨을 거예요. 색상 자체가 일단은 이 친구가 아임요고, 그리고 이 친구가 흥국 에프앤비 겁니다. 일단은 이 건과일을 넣었잖아요. 건과일 넣었을 때 이제 건과일에 이게 이제 스며드는 이 보라 색깔 자체가 건과일, 이 아임요는 약간은 건과일이 잘 제대로 스며들진 않은 것 같은데, 이 흥국 에프앤비가 조금 진한 건지 이게 보면은 이 건과일이 이게 되게 완전 색상이 좀 진한 것 같아요. 중요한 건 이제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임요, 그쵸? 아임요 뱅쇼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맛있는데요? 건과일이 들어가니까 이 시나몬, 솔직히 시나몬은 하나 더 넣어주든가 해야 될 것 같아요. 시나몬 냄새는 많이 안 나는데, 일단 이 건과일의 그 상큼함이 이 베이스와 같이 엄청 잘 어울리게끔 나와서, 이 건과일 향이 확 올라오네. 맛있네요. 그리고 이번에는 흥국 에프앤비로 만든 뱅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진짜 정말 맛있어요. 이 거짓말한 게 아니라 이 친구가 제가 뱅쇼를 직접 만들어서 집에서 끓여가지고 만들어서 먹어본 적도 있거든요. 근데 이 친구랑 조금 가까운 편이에요. 레드와인의 향이 맛이 딱 나요. 그래서 얘는 약간은 뱅쇼를 처음 접하신 분들한테는 뱅쇼가 이런 맛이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얘는 좀 뱅쇼를 많이 먹어봤던 사람들이 먹었을 때는 아, 이 뱅쇼가 아, 역시 이런 맛이지 이렇게 느낄 수 있는 이 베이스인 것 같아요.
이제 취향의 차이에 또 나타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도 원두 매장에 가면은 커피 원두 같은 경우도 보면은 고소하고 구수한 맛 A타입, 뭐 B타입은 좀 상큼하고 신맛, 산미가 있는 B타입. 그래서 아메리카노도 저 A타입, B타입 이렇게 메뉴판 보시고 이렇게 나올 수 있게끔. 이 친구도 뱅쇼도 건과일 향이, 과일 향이 확 두드러지는 아임요 A타입, 그리고 레드와인에 집중한 B타입, 흥국 F&B, 이런 식으로 선택사항을 주시면은 특히 겨울에는 일단 더 재미가 있으면서 또 뱅쇼를 더 즐겁게 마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렇게 베이스로 완성된 메뉴 해드렸고요. 네, 이상 저는 커피나무 최발이었습니다.